가까운 긴 거리를, 긴 거리를 이렇게 자전거를 타고 어, 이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제, 이제 그 끝부분 다섯 시간 삼십 분 만에 끝부분 마무리가 되는 부분입니다. 이제 정리를 해야 될 시간인데, 우리 태극기 국민들 결코 그 지금 삼 년의 문재인 정권의 독재, 탄압, 이거 결코 좌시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분노해야 됩니다. 분노까지. 그리고 태극기를, 태극기와 성조기를 놓는 것은 대한민국을 포기하는 걸로 생각하시고 끝까지 태극기와 성조기를 들어서 자유 대한민국을 구하는데 마지막 임무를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음, 뭐 오늘, 오늘 긴 시간 또 장거리, 굉장히 장거리죠. 육십 킬로미터가, 육십 킬로미터에 가까운 거리니까 상당히 장거리죠. 백리가 넘는 거리이고, 그 거리를, 태극기를 휘날리면서 성조기와 어, 긴 장거리 운전을 했는데 뭐 절대 뭐 피-, 피곤하고 그런 게 없습니다. 뭐 당연히 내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그 정도도 못하면은 대한민국 국민 자격이 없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오늘 뭐 많이 한 긴 장거리를 가도 전혀 뭐 피곤하거나 힘들거나 그렇지 않습니다. 어, 끝으로 우리 대구 국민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대구 경북분들, 음, 엄청난 피해, 사망자, 이거를 들을 때마다 모든 태극기 국민들이 정말, 음, 가슴 아파하고 그 다음에, 음, 음, 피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. 하여튼 끝까지 힘내시고, 어, 중공 우한 폐렴, 문폐렴을 꼭 이겨내시어 심판을 내려야 할 것입니다. 시-, 강력한 심판. 그것이 모든 국민이 바라는 것이고 우리 태극기 우파가 바라는 것입니다. 음, 우리 태극기 국민 여러분, 저 대구 국민 여러분, 어, 경북 국민 여러분 힘내시기 바랍니다. 저는 이제 모든 오늘 다섯 시간의 긴, 어, 방송을 여기서, 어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